오포 유저들이 호들갑 떠는 거 아니야. 이 꼬마 새끼들 효과 봐봐. 지금 사과드리겠습니다. 님들 이럴 바에 그냥 그거 할까? 말 나온 김에. 보자. 64강이 괜찮겠죠? 와, 왔다. 님들 왔어요. 제가 이거 정룡이 하도 궁금해서 나부위키 정독을 한 적이 있거든. 전종 슈퍼레어다. 이때가 아마 코나미가 자금난에 시달렸을 것 같아. 제가 이 효과를 딱 읽었을 때 아니야, 크샤트리라보다 약한데 님들 7렙이라 <laughs> 7렙이랑 크샤트리라랑 같이 쓰면 되겠네. 맞네, 맞네, 맞네. 같이 쓰면 되지. 재밌네. 자, 한번 효과 읽어볼게요. 자신의 패묘지에서 두 장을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패묘지에서 특수한다. 이제 듀얼 하다 보면은 갑자기 묘지에서 뭐 그냥 쓸모없는 거 제끼고 특수해서 나오는 애들 있거든요. 개역겨워. 보통 딕들이 많이 쓰는데 개역겨워 그냥. 일단 이게 그냥 옵션으로 달려있네요. 첫 번째 옵션으로. 그리고 특수 소환한 이 카드는 주인의 패로 되돌아간다. 아무 의미 없는 demerit죠. 아무 의미 없는 demerit죠. 그 다음에 이 카드와 땅속성 몬스터 한 장을 패에서 묘지에 버린 것으로 묘지의 몬스터 한 장을 선택하고 특수 소환한다고? 왜 제약이 없지? 특수에? 그 몬스터 선택에 왜 제약이 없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땅 속성만 특수로 한다던가 그냥 특수로 하네, 선택하고. 커뮤니티에 정룡 관련 글을 올린 적이 있어요. 뭐였냐면은, 아니 그 정룡 봤었는데 뭐 그냥 뭐 세 보이긴 한데 이게 진짜 그 정도의 파괴력인가? 오포 유저들이 호들갑 떠는 거 아니야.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떤 분이 설명을 해주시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나왔을 때 묘지로 가도 자원을 챙기고 제외를 당해도 자원을 챙긴다. 그러니까 이게 필드에 나왔을 때 내가 어떤 조치를 취해도 상대방은 자원을 챙긴다. 치울 방법이 없대. 그렇다던데. 일단 더 읽어볼게요. 아, 근데 이거는 다 공통 효과였죠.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 얘가 이제 묘지로 들어갔을 때 뿅 나오고 패에 있을 때는 덱에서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낸다고? 얘가 제일 저도 알아요. 얘가 제일 뭐 심하다던데. 이게 그 덱 덤핑이 있네. 꼬마 정령도 봅시다. 드래곤족 몬스터 한 장과 이 카드를 패에서 버리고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특수한다. 너무 너무 좋다. 얘의 이런 그 꼬마들의 존재 때문에 페말림이 없네. 페말림이 없어. 페말림이 없어서 전개를 한번 시작해. 이런 것들로 자원 덤핑, 상대방 입장에서 묘지로 보내거나 제외시켜도 자원을 수급함. 치울 방법이 없음. 계속 불어나는 자원. 약간 이런 것 같은데. 근데 이 전개 시작이 그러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게 high return이잖아요. High return인데 이런 정도의 high return은 당연히 리스크가 있어야 돼. 리스크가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를 시작하기 위한 준비물이 많이 필요해야 해. 근데 이 꼬마 새끼들 효과 봐봐. 아, 그러니까 준비가 없어. 준비가 없다. 그냥 얘네들 자체가 준비물이야. 전개의 시작과 끝이 본체다. 그러니까 카드, 그냥 카드 한 장임. 지들 카드. 리스크가 없어. 데스피아, 낙용 데스피아를 예를 들면 낙용이 있어야 되잖아요. 전개의 시작과 끝. 근데 이 새끼들은 아, 되게 <laughs> 낙용이 24장 <laughs> 아, 이렇게 하면 이해가 되겠네. 되게 낙용이 24장 <laughs> 들어간다. 이게 맞아. 정확한 표현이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그 이제 졸겸을 오프에서는 낙용을 뽑기 위해서 삼각을 했단 말이야. 별 지랄을 다 했다고, 낙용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근데 님들아, 덱에 낙용이 24장이면 그럴 필요가 없다. 내 핸드에 잡히는 모든 게 낙용이다. 나머지 덱스펜은 그냥 범용 카드 넣으면 되겠네. 전개의 고점은 액대기 처리해 줄 거고. <laughs> 오늘의 명언이죠. 덱에 낙용이 24장 <laughs> 들어간다. 재밌네. 이제 정룡 얘기 나올 때마다 이 얘기하면 되겠다. 야, 이거는 파괴까지 달려있는데. 그러니까 이 용 색깔마다 아주 명확한 역할이 있어. 이거는 덤핑이고, 이거는 특소고, 이거는 파괴 필드 컨트롤까지 하네. 이거도 유일한 제한 카드인데 얘는 그래도 효과를 1번, 2번, 3번, 4번 예쁘게 해놨네요. 이게 제일 마지막에 나온 건가? 이거는 한 장 서치네. 뭐 마함은 뭐 안 쓰죠? 쓸 필요가 없는데? 그냥 지들 몬스터 카드로 북치고 장구치고 다 돼서 마함 카드는 별로 쓸 필요 없는 것 같은데? 볼 가치도 없다. 그래 보여요. 낙용이 되게 24장이 있는데 낙인 개막 왜 쓰냐고. 이거잖아. 낙인 개막이 알베르 소환해서 낙용 가지고 오려고 하는 건데, 알베르도 그래, 알베르도 필요 없네. <laughs> 아, 맞네. 알베르도 필요 없네. 그냥 알버스만 있으면 되잖아. 잠깐만. 근데 얘네들은 자기 자체가 알버스잖아. 님들 자기 자체가 알버스잖아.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낙용인데 몬스터 카드야.
그러니까 효과는 낙용인데 카드명은 알버스 <laughs> 낙용이야. 이게 이제 24장이다. 이게 아주 적합한 표현인 것 같다. 이게 맞아. 이해가 됐죠? 제가 그 커뮤니티에 그 정령 하도 사기라던데 너무 궁금하다, 페스티벌에서라도 좀 풀어주면 안 되냐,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 지금 사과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사과드릴게요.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구독.